어, 형님, 간혹 그러신 분들 있더라고요.
응, 준사. 음,
아, 나 어차피 대중교통 탈 건데 가끔 멀리 갈 때, 내 고향 갈 때 탈 만한 차 대신 좀 편해야 돼, 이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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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분들이 좀 말씀해 주신 게, 아, 근데 천 미만 그 이상은 좀 부담스럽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오늘은 국산 세단으로 두 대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은 하나는 국민 세단 그랜저.
<laughs>
그랜저인데 금액이 구백만 원대야.
아,
아이지입니다. 하나는 케이 나인이거든. 케이 나인 뭐 최고의 차잖아. 어, 얘도 그냥 금액은 거의 비슷해.
아, 그죠.
얘는 천만 원 수준인데 케이 나인 중에서 어, 실내가 화이트로 딱 들어가져 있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추천 매물 세단 케이 나인 그랜저 두 가지 모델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시죠? 자, 오늘 추천 모델 국산 세단 중에서 고급 플래그십 케이 나인 국민 세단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얘가 가격이 구백만 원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궁금하시죠? <laughs> 케이 나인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십이 년 팔월 등록이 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짧습니다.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사고 이력에서는 완전 무사고네요. 차량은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을 가지고 있어요. 어, 등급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천육십만 원. 네, 천육십만 원에 블루 컬러의 실내가 화이트거든. 어, 요 조합, 네, 굉장히 좀 유니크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옆에 보이는 그랜저는 자, 십팔 년식이 십칠 년 사월 등록이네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성능 보증 살아있습니다. 사고 이력은 앞쪽에 단순 교환은 휀다, 본넷, 라디에이터 세 곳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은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구백육십만 원, 구백육십에 아이지 모델 케이 나인 두 가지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물론 국산차가 이런 게 이제 <laughs> 싼 것도 알겠고, 이제 두 번째로 에이에스 나더라도 저렴하게 가능하다는 건 알겠지만, 그냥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요거 좀 걱정하실 것 같긴 합니다.
어. 음. 냉정하게 키로수가 좀 있으니까 봐야겠죠. 뭐 교환할 것도 꽤 있겠지, 그지?
그죠?
어, 아무리 뭐 성능 기록부를 믿는다라고 해도 중요한 거는 저희가 또 점검센터 들어가 보면 이제 누유 쪽을 싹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보증이 되니까 보증으로 우리가 살아있잖아. 싹 밀어볼 볼 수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 다행인 거는 그 밖에 또 국산차이기 때문에 소모품 비용이 그렇게 비싸진 않잖아. 그래서 아마 이 차량 구매하시면은 내가 아예 난 돈 안 쓸 거야 이러신 분들 좀 안 맞으실 수 있어요. 왜? 키로수가 좀 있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소모품 교환 비용은 약간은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대신에 또 어때? 내가 한번 소모품 정비 누유 수리 싹 해보면 뭐 이삼십만까지, 그지? 꾸준히 쭉 잘 탈 수 있고, 또한 인기 컬러입니다. 다크 그레이 컬러 먼저. 아, 얘도 이제 구백만 원대 나오는구나, 그지?
그죠?
아이지라고 뭐 네가 뭐 별 수 있어? 금방 <laughs> 가격 떨어지는 거지 뭐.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타이어 잔유량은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조금 비좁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옵션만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메모리 기능 일, 이 단 올라가져 있고요. 음, 전동 시트 올려놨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부터 크루즈 기능 올려놨고, 내비게이션까지 해가지고 또 양통풍 열선까지도 옵션 되게 좋은데? 음.
야, 십구만이라고 치기에는 엔진 소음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 후측방부터 통풍. 어, 뭐야, 씨. 아씨, 어, ambient를 어, 살짝 해놨네. 네.
수제로 하셨네요.
<laughs> 후방 카메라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있고, 예. walk-in까지. 예. 야, 조용해. 십구만인데도. 그러니까 이게 연식이 좋아가지고 키로수는 진짜 그냥 수, 숫자에 불과하다니까. 어? 네, 뒤에도 열선 커튼까지. 음. 쭉쭉쭉. 네, 이렇게 열선까지도 있고. 자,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혹시나 했는데 전동 트렁크 올려놨네.
민석이도 없는데.
와, 옵션 좋다. 수납 공간 있고. 아니, 이게 보증이 살아있어서 진짜로 어, 성능으로 저희가 어차피 저희 쪽에서 구매하시면 이걸 한번 다 작업을 해드리니까 그냥 이대로 차가 출고되는 게 아니거든요.
성능이요?
센터 들어가서 누유 체크하고 어, 성능 수리할 게 있으면 성수까지 해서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믿고 맡겨주셔도 될 만한 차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외관 상태 너무 좋아. 오, 그리고 엔진 소음 상태도 괜찮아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예, 그랜저 차량 오늘 어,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케이 나인 보게 되면 삼 점 팔 모델이고, 케이 나인에서 이 컬러는 또, 또 처음 보는데? 저희가 좋아하는 블루 컬러. 예. 얘도 전데, 와, 트렁크 넓은 거 봐라, 진짜.
아, 확실히 얘가 좀 더 크, 급이 더 높아서.
와, 진짜, 그지?
네.
트렁크는 진짜 넓습니다. 삼 점 팔 모델. 예. 근데 여러분들 얘가 이제 얘가 뒤로 넘어오시면 진짜 멋있어요. 크, 뒤에 열선, 시트 다 올라와져 있고. 시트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좀 잘 담기는지 모르겠다.
어, 근데 처음 봤어요.
형 처음 봤어. 너무 예뻐, 실내가. 커튼부터 다 올라가져 있죠. 예. 이거 따로 작업을 한 건가 모르겠다. 최고입니다, 실내는. 예. 썬루프도 있고요. 위에 재질도 스웨드 재질이네. 오랜만에. 일단은 양통풍 메모리 전동 다 기본이죠. 예. 후측방 전방 센서 기능, 헤드업 기능까지 다 있어요. 예. 다 있고. 주행거리 짧잖아, 십이만 킬로.
음.
크루즈 차선 이탈, 열선, 예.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 음. 커튼까지도. 와, 야, 천만 원 주고 사기에 진짜 괜찮다, 이거는.
네.
공조기 에어컨 이렇게 또 있고요. 뭐, 스노우 모드, 예. 커튼. 음.
전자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도 예, 올라와져 있습니다. 야,
형, 물론 같은 급은 아니지만 이 형 기준에서 그러면 오늘 저 그랜저와 요 케이 나인 어떤 거 선택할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나 케이 나인 할 것 같아. <laughs> 왜냐면 일단 컬러감이 좋아. 컬러감이 블루에 실내 화이트 베이지 컬러고 가격이야 뭐 거의 별 차이 없으니까. 예, 천만 원 수준이니까 연비는 안 좋겠지, 그지? 근데 나야 어차피 출퇴근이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 아마 삼 점 팔, 이 점 사 비교해보면은 연비차가 나긴 나도 막 그렇게 많이 날 것 같진 않아.
어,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쟤도 좀 먹거든. 어차피 이 점 사 휘발유라서.
그죠.
근데 승차감은 또 어때? 하늘과 약간 땅 차이죠. 이 정도로 승차감 차이가 많이 나죠. 케이 나인 진짜 좋은 차입니다. 한때 진짜 많이 팔았던 모델인데 오늘은 유니크한 또 케이 나인인 것 같아가지고 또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오늘 보여드렸고 마음에 드신 매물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쳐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케이 나인 천육십, 그랜저 구백육십, 백만 원 차이 납니다. 두 가지 뭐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좀 유니크해가지고 오래 남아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 첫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